경건의 삶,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기도에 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 기도라는 것은 빠질 수 없는 아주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기도 없이 신앙을 유지할 수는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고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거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clears throat> 그 바쁜 사역의 현장 속에서도 항상 보면 따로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또 십자가의 그 큰 일을 앞두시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고요. 또 십자가에서 달려 고난을 받으시면서도 마지막 순간까지 기도하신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 기도라는 것은 이거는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런데 기도를 계속해서 말해야 하는 것은 그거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똑같은 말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을 잔소리로 들으면 안 됩니다. 필요하니까, 꼭 중요하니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저도 어렸을 때 저희 할아버지가, 때로는 저희 고모가 아주 귀에 따갑게 한 말이 있죠. 공부해라, 착하게 살아라, 거짓말하지 말아라, 그런 얘기를 아주 듣기, 단어 하나까지 심지어는 성대묘사까지 할 정도로 그 말을 많이 들었죠. 그런데 그때는 그 중요성을 잘 알지 못했지만 제가 어른이 되고 나니까 제 자녀들에게 또 제 자신을 향해서 똑같은 말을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신앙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를 모르시는 분이 없죠. 수없이 많이 기도의 중요성에 관해서 이미 우리는 설교를 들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기도는 내가 해야 합니다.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는 이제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바르게 할 줄 알아야 돼요. 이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내가 해야 되고 할 때 바르게 할 줄 알아야 돼요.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의 삶에 경건의 세 가지가 있다고 했죠. 그 첫 번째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자선, 남에게 이렇게 베푸는 것. 오늘 두 번째가 바로 기도고, 다음 다음 주에 금식에 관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왜냐하면 이 기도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5절과 6절 말씀을 하고 7절과 8절 결론의 말씀은 다음 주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아주 필수적인 것이 있죠. 그것이 바로 기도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오래전부터 기도의 중요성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기도를 철저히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굉장히 열심히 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그들은 기도의 시간을 아예 정해놨지요. 우리나라 시간으로 아침 9시, 그 다음에 정오 12시, 오후 3시. 그러니까 그 시간에는 뭐 만사를 제쳐놓고 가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예전에 다 그렇게 해보셨지요. 우리 어렸을 때 나라 사랑, 애국. 예. 그래서 그거를 시간을 정해놓고 하죠. 제 기억으로 저녁 6시가 되면 애국가가 울리죠. 그럼 길에서 모두 서가지고 가슴에 손을 얹고 했던 일들이 기억나죠. 그러니까 그 시간에는 다른 거 하다가도 사이렌이 다 울리면 그냥 애국. 마찬가지예요. 이들은 뭐 다른 일을 하다가도 시간이 되면 아, 기도해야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기도했어요. 이들의 기도가 문제가 아니라, 기도를 하루에 세 번씩 했다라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기도를 정해놓고 했다라는 것도, 기도를 많이 했다라는 것도 문제가 아닙니다. 이들은 자기 자신이 기도에 대한 굉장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우리는 이렇게 기도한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너희들은 위선자. 위선자가 뭐예요? 겉과 속이 다른 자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처럼 위선자가 되지 말아라 라는 것이에요. 오늘 6장 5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는 기도할 때에 위선자들처럼 하지 말아라는 거예요. 그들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길 모퉁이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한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네 상을 이미 다 받았다. 이들의 특징은 두 가지거든요. 보이기 위해서, 그리고 기도하기를 좋아한다 그랬는데, 여기서 좋아한다라는 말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아, 나는 기도하는 것을 뭐 진정으로 좋아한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이것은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내가 스타가 되기 위해서 그 일을 행한다는 것이죠. 오늘 기도에 대해서 조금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이, 우리가 너무 기도에 대해서 어떤 형식화된 각인이 딱 머릿속에 찍혀 있다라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것이요, 축도입니다. 축도. 여러분, 만일에 제가 이제 축도를 하는데 예배 중간에, 예배가 끝나기 중간에 축도를 하면 여러분들은 어떠하시겠습니까? 보통 우리는 축도는 모든 것이 끝날 때 행한다고 생각하지요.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축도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축복 기도입니다. 그건 끝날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 때나. 그래서 미국 같은 데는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손을 높이 들고 하는 것이 아니라요, 아주 이렇게 축복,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라고 행한다는 것이죠. 이 말의 뜻은 뭐냐면 이렇게 하는 게 나쁘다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던 이렇게 하던 그게 중요하다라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문제는 정말 목회자가 성도를 축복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하면 그게 진정한 축복의 기도라란 말이에요. 물론 그런 목회자는 없겠지만 그저 축도를 형식적으로 맨날 똑같은 거로, 말은 똑같지만 저도 마찬가지잖아요. 뭐 단어는 비슷하잖아요. 그러나 이 마음속에서 진정으로 성도들을 생각하는 그런 마음, 이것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식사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다 식사할 때 기도하시죠? 그것이 너무 형식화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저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다, 그걸 보이려고 하는, 정말 이 한 끼 식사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감사하는 마음이 묻어나는 것이, 그것이 진정으로 감사 기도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기도는 분명히 신앙생활에 있어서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 5절에 앞서도 얘기했지만 사용하는 두 단어, 보이려고 그리고 좋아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는 사랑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들은 기도하기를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왜냐고요? 자기를 보이려고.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자기를 나타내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기도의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에요. 야, 나 지금부터 기도한다. 여러분, 학생들이요, 가끔 자녀들이 어렸을 때 그런 모습 보이는 거 있어요. 엄마, 나 지금부터 공부할 거야. 그러니까 내 방에 들어오지 마. 실제적으로 공부하는 자녀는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들어가서 공부하는 거예요. 뭘 선포하듯이 그래 놓고 들어가서 보면 실제적으로 공부를 제대로 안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공부를 형식적으로만 책상에 앉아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형식적으로 무릎을 꿇는 게 아니고요, 진실됨으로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이게 진짜 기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들은 보이고 싶은 마음에, 아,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는 기도하는 사람이야. 이것은 진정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끔 그런 분들이 계시죠. 아, 나는 이렇게 기도했으니까 너도 이렇게 기도해봐. 이건 굉장히 조심스러운. 물론 기도를 권하는 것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내가 기도했던 것이 마치 내 자랑인 것 마냥 내가 보이려고 그렇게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전에요, 이제 부흥회 이렇게 하고 그러면 기도하는 사람의 그 표시가 있죠. 그게 뭔 줄 아세요? 사람들이 그런 걸 보면 되게 은혜롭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지요. 목이 쉬는 거야. 갑자기 평상시에 그랬던 사람이 아닌데 목이 쉬어가지고요. 이러는 거예요. 아, 내가 기도를 많이 했더니 말이야. 아, 그건 악을 쓰면 그렇게 돼요. 기도를 많이 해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진짜 기도를 많이 해서 목이 쉬는 사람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왜냐고요? 진짜 기도를 하는 사람은 자기가 보여. 그러니 내가 누구 앞에서 자랑할 것이 없어요. 어? 뭘 내가 기도 많이 했다고 이거 부끄러운 거야. 하나님 앞에도 죄송하고 사람들 앞에도. 그러니까 막 기도 많이 해서 목이 쉰 사람이 진짜로 기도한 사람은 아유 집사님 기도 많이 하셔 목이 쉬었군요. 그러면 설령 기도 많이 해서 목이 쉬었다. 아니에요. 제가 목감기가 걸려서 그래요. 이게 겸손하고 이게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기도 조금 하면서 목을 그냥 소리소리 질러갖고 목 좀 쉰 걸 가지고 아, 나처럼 이렇게 기도해야 에이, 바람직스럽지 않단 말이에요. 마치 이런 거거든요. 여러분 어렸을 때 제일 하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 아마 이렇게 말하면 동감될 거예요. 공감이 가실 겁니다. 저는 학교 다닐 때 제일 부러웠던 게 수업 시간에 코피 흘리는 애야. 그거 보면 얼마나 부러운지 몰라. 이야, 얼마나 공부했으면. 그리고 코피 흘리잖아요. 그럼 선생님이 걔를 얼마나 이뻐하는지 몰라. 그러나 그게 공부를 잘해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코피가 흘릴 수도 있지만 원래 이 코에 이 막이 약하면 코피가 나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코피가 났느냐 안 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얼마나 열심을 다해서 내가 공부했느냐가 중요해요. 기도도 마찬가지거든요. 자꾸 보이려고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뭐라고 해요? 골방에 가서 기도해라 그랬어요. 제가 첫 시간에 여러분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나요? 경건의 삶 속은 은밀하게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은밀이라는 것은 남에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말했잖아요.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해라. 그러니까 주님은 이 골방에서 하라라는 뜻, 이거는 장소적인 의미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원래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요, 유일하게 문을 닫을 수 있는 방이 바로 골방이에요. 이 골방은 주로 귀중품들을 보관하는 방입니다. 예수님께서 여기서 골방에서 기도하라라는 뜻은 장소적인 의미보다도 너의 마음과 생각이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다른 사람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기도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게, 사람에게 보일 필요가 없어요. 사람에게 인정받을 필요도 없어요.
심지어는 목회자들에게 성도들이 아, 목사님이 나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이라고 칭찬받아서 그런 얘기도 들을 필요가 없어요. 그저 하나님만 바라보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진정한 기도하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중언부언하지 말라라는 그 주님의 말씀, 또 그리고 이제 결론적인 기도에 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반드시 깨달아야 되는 귀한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보이기 위해서 하십시오. 사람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는 바로 위선적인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그런 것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미 그 사람은 상이 이미 받았기에 하늘의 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곳에 계신 우리 장로님을 비롯하여 우리 권사님, 안수 입사의 모든 분들이 기도하는 믿음의 성도들, 믿음의 직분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반드시 기도는 해야 합니다. 그런데 기도가 나의 자랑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도가 나를 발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무기가 되길 바랍니다. 진짜 기도하는 사람은 나를 바라보지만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기도함으로 기도로 인정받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